네, 안녕하세요. 저는 AMPM 글로벌 컨설팅 본부의 김경수 마케터라고 합니다. 아마 평소 영상과는 좀 시작이 달라가지고 뭔가 싶었을 거예요. 저의 영상은 이제 온라인 광고 내에서 테크니션뿐만 아니라 우선 이 마케팅 전략이 무엇이고 이 전략들을 이 온라인 검색상에서는 어떻게 적용시킬지에 대해서 조금은 쉽고 간략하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나 설정 같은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은 고민을 하시고 배우려고 하시는데, 한번 저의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 나의 광고나 나의 전략들이 맞았던 건지 아닌지를 한번 서로 판단을 하면서 공부하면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AMPM 글로벌의 컨설팅 본부 5팀 김경수 마케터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이제 시작되는 영상의 내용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이제 매체 내에서 하시는 검색 광고를 이제 마케팅 전략에 어떻게 끼워가지고 진행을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대부분 이제 마케터분들도 그렇고 셀러분들도 그렇고 검색 광고를 했을 때 키워드적인 어떤 세팅 부분, 이런 좀 테크니션한 부분들을 더 많이 고민을 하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런 광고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마케팅적인 전략이 있어야지 그런 기술적인 부분과 함께 더해졌을 때 더 극대화된 효율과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분들을 놓치고 있어서 제가 이제 이런 부분을 같이 대입을 했을 때 어떻게 전략적으로 저희가 세팅을 하고 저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저희가 얘기해야 되는 거는 이제 STP 전략을 통한 키워드 광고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STP 전략 이런 말은 사실 이제 대부분의 마케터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영상을 보시는 셀러분들이나 광고주분들께서는 잘 모르실 수가 있어서 제가 간략하게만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STP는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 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 순서대로 저희가 전략적으로 나아갔을 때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제가 그걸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면은 일단 STP 전략이란 거는 이제 잠재 고객의 어떤 다양한 욕구를 좀 발견하고 그 시장 안에서 저희가 시장을 좀 세분화시키고 타겟을 만들어내고 또 우리 상품이나 서비스를 어느 위치에 제공을 했을 때 가장 이 마케팅적인 경영 활동으로 있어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마케팅 전략인데요. 일단 이런 전략은 기본적으로 기업에서 제품을 오프라인상에 판매할 때나 서비스를 제공할 때 많이 쓰는 전략이지만은 대부분 이제 온라인 광고를 하실 때는 이런 전략까지는 이제 구비를 안 하고 그냥 키워드적인 세팅 아니면은 뭐 광고 지면에 대한 활용으로만 하고 있어서 이제 이거를 같이 저희가 전략을 해서 접합을 했을 때 얼마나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더 자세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segmentation, 시장 세분화를 이제 저희가 키워드 광고에는 어떻게 넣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시장 세분화는 말 그대로 일단 어떤 시장을 세분화시킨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일단 그걸 쉽게 생각하면은 저희는 키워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시장인 거예요.
그 키워드에도 보면은 이제 아마 많은 마케터분들이나 셀러분들을 아실 거예요. 메인 키워드가 있고 서브 키워드, 세부 키워드 이렇게 키워드들이 나눠지는데 그 키워드를 세분화시켜서 저희가 캠페인을 만들고 그룹 설정을 했을 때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뭐 대체로 뭐 많이 생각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뭐 많은 분들이 이제 휴대폰 케이스라는 거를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면은 대부분 이 키워드를 그냥 넣어놓고 그냥 순위 조정하고 입찰가 조정해서 그냥 노출 많이 잡고 유입 잡으면서 좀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과연 이 휴대폰 케이스는 저희가 한마디로 이제 메인 시장이라고 보는 거죠. 이 시장에는 너무 많은 경쟁 업체가 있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 유입이 돼 있어요. 그만큼 입찰가 변동이 크고 입찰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넣었을 때 과연 그만큼 효율을 얻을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까? 저는 사실 이 부분은 정말 대기업이나 큰 기업이면 가능하겠지만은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개인 사업자나 간이과세자 같은 분들한테는 사실 이렇게 추천해드리는 키워드는 아니에요. 만약 이 키워드 내에서 너무 잘 되기만 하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그거는 확률적으로 너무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제 마케터들이나 이런 분들께서는 이제 휴대폰 케이스에서 어떤 이제 서브 키워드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아이폰 투명 케이스, 뭐 아니면은 뭐 갤럭시 투명 케이스나 아니면 뭐 캐릭터 케이스 이런 게 있을까요? 이제 이런 거를 저희는 서브 시장, 한마디로 서브 키워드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것도 사실 메인 시장 못지않게 되게 중요한 키워드인데 이런 부분 놓치고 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런 좀 서브 시장이나 서브 키워드를 더 잡아가지고 유입이나 노출을 잡고 그 안에서 효율을 낼 수 있는 부분을 찾는 거고, 또 이제 그 안에 저희가 세부적으로 나눌 수 있는 거는 뭐 아이폰 하면은 뭐 아이폰은 뭐 1, 2, 3, 4, 5, 6 뭐 엄청 다양하게 있죠. 이 관련되어 있는 케이스를 또 넣는 거고, 뭐 갤럭시 같은 경우에도 뭐 갤럭시 시리즈별로 뭐 나눈다거나 아니면은 또 색깔별로 뭐 컬러별로 나눈다거나 좀 이런 좀 다양한 세분화를 또 시킨 키워드를 통해서 우리 상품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을 더 강조할 수 있고, 그다음 정말로 이 키워드에 원하는 저희들한테 말하면 이제 일명 잠재 고객들이나 정말 그걸 원하는 이제 소비자들을 더 잡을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을 많이 놓치기도 하고 과연 이렇게 안 하고서는 어떻게 효율을 얻을 수 있을까라를 생각했을 때 사실 저는 이런 좀 서브 키워드, 세부 키워드를 더 확장시키고 좀 더 집중하는 방면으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 조사를 해온 내용인데, 뭐 이제 제가 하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나는 이 업체는 이제 의류 업체인데 이제 청바지를 판매하는 업체인데 청바지라는 메인 키워드 입찰가는 1270원. 한 번 들어올 때 1270원이 나간다는 거죠. 근데 과연 거기에서 저희가 뭐 10번 들어오면은 거의 뭐 10만 원, 만 원이 그냥 넘어가는데 과연 여기서 효율을 얼마나 얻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서브 키워드, 데님, 흑청바지 저희가 소재를 넣었을 때 했을 때 키워드는 350원. 거기서 또 이제 내용 구성, 뭐 스타일까지 들어가 세부로 더 들어가면 부츠컷 청바지, 뭐 일자 팬츠 이런 것까지 하면은 그런 거에 예상 키워드는 거의 110원이었어요.
그 뜻은 딱 봤을 때 과연 이 메인 키워드 하나에 넣을 수 있는 가격을 저희는 서브랑 세부를 섞으면은 최소한 4-5가지 넣을 수 있다는 건데, 뭐 더 많은 확장되어 있는 저희가 지면과 키워드 노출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걸 보고서 이제 시장 세분화, 키워드 세분화를 통해서 더 효과적으로 노출을 잡고 더 우리 상품의 장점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잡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좀 이제 시장 세분화를 통한 키워드 세분화를 통한 좀 광고를 진행해보자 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STP의 T는 이제 타겟팅, 이제 표적 시장이라는 걸 얘기하는데요. 이제 표적 시장이라고 하면은 대체로 이제 검색 광고에서 생각하는 거는 여러 가지 있죠. 뭐 성별, 연령대, 시간대, 지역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제 저가 생각하는 이제 표적 시장은 그것도 당연히 있지만은 이제 차별화 전략이랑 집중화 전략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근데 이건 너무 얘기하면 이제 이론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차별화 전략과 이제 타겟 설정 이렇게 두 가지로 보는 건데, 차별화 전략은 제가 아까 위에서 말했던 청바지 업체 기억하시죠? 일단 청바지 업체의 메인 키워드가 청바지였고 서브 키워드가 흑청, 흑청바지, 뭐 세부 키워드가 부츠컷 이런 걸로 나눴었는데, 이제 이거 중에서도 저희가 서브 키워드를 사용했으면은 그 와중에 이제 다 잘 되는 효율을 보고서 저희가 이제 데이터 모수를 싼 그 데이터를 보고서 이제 두 가지 분류로 나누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여기서 예를 드린 거는 이제 와이드 팬츠, 그다음 구부 팬츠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 두 개의 분류를 했을 때 여기도 이제 또 저희가 또 나누겠죠. PC 모바일로 나눌 텐데 이제 그 안에서 더 어떻게 효과적이게 이제 발생이 되고 운영이 되는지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통해서 같은 서브 키워드 내에서라도 더 차별화를 두고 저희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전략을 펼칠 수 있는 거를 이제 저희는 차별화 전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와이드 팬츠랑 구부 팬츠 똑같은 처음에 입찰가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같은 입찰가로 시작했을 때 예를 들어서 와이드 팬츠는 저희가 ROAS가 한 300%가 나오고 구부 팬츠에는 ROAS가 150%가 나왔어요. 그러면 과연 어디다가 더 투자를 하실 건가요? 당연히 ROAS가 잘 나오는 와이드 팬츠에 더 투자를 하겠죠. 왜냐면 같은 입찰가 내에서 효과를 본 곳이 이제 와이드 팬츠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구부 팬츠는 버리냐? 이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입찰가에서 어느 똑같은 입찰가 이제 뭐 500원씩 걸어놨을 때 했을 때 안 나온 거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입찰가 하향이라는 걸 통해서 이게 어느 정도의 내가 이제 입찰가 정해졌을 때 ROAS가 이제 원하는 KPI ROAS가 나올 수 있느냐를 저희가 데이터를 쌓고 이제 계속 이제 돌려보면서 만들어 가는 거예요. 사실 광고를 했을 때 한 번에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냥 로또 되는 거랑 거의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만약에 했으면 바로 됐다. 아, 그럼 저희야 너무 좋죠. 저희 마케터들 입장에서도 뭐 그만큼 데이터 쌓지도 않고 그냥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너무 좋지만은, 사실 광고라는 거는 많은 좀 어떤 기간이 필요하고 같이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맞춰가는 거다 보니까 이런 좀 전략적인 부분들을 많이 통해서 그 리소스랑 시간을 최소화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입찰가 하향할 부분을 하향하면서 저희가 ROAS를 잡는 거고, 그다음 거기 안에서도 이제 뭐 PC, 모바일 구별로 나눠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 캠페인 내에서 반응이 오는지를 저희가 판단을 하면서 더 효율을 볼 수 있는 부분에서 저희가 가중치를 두고 진행을 하는 게 맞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타겟 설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캠페인별로 이제 소재별로 나누신 분들이 계세요. 뭐 어떤 캠페인은 뭐 10대, 어떤 캠페인 20대, 뭐 30대, 40대 나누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직접 운영하신 분들께서는 관리할 일이 너무 많아지죠. 난 제품 관리도 해야 되는데 이런 광고 관리까지 해야 된다? 시간이 너무 많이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부분이, 일단은 저는 캠페인에는 일단 모든 거는 연령대나 시간대는 다 모두 그냥 그대로 해놓습니다. 그냥 모든 연령, 모든 시간대, 그다음 지역은 이제 대한민국 외에만 해놓고는 다 이제 설정을 해놓은 상태인 거죠. 그리고 이제 네이버를 이용하신 분들께서는 뭐 다른 매체는 이제 픽셀이나 이런 게 있지만은 이제 네이버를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로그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런 모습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어떤 시간대 많이 들어왔고 어떤 연령대가 많이 보고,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맞춰서 이제 그런 세팅을 진행하는 거지, 처음부터 모든 연령대를 나눈다거나 뭐 시간대 나누면은 사실은 그거는 테스트도 안 해보고 그냥 도박을 해보는 거죠. 이 시간대가 잘 될 거야 라는 나의 추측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건 전략적이지 않고 정말 그냥 기술적인 부분만 믿고 진행하는 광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저희는 이런 표적시장, 뭐 타겟 설정도 하고 그리고 차별화 전략이랑 집중화 전략을 통해서 하는 건데, 이제 집중화 전략은 이제 차별화 전략에서 잘 된 부분을 더 집중을 시켜서 이제 저희가 그걸 메인 전략으로 끌고 가는 거를 이제 집중화 전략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저희가 이미 이제 데이터 결과들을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뭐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적어지는 거를 저희가 그걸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세분화도 시켰고 뭐 이제 표적도 잡고 타겟도 설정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포지셔닝이란 걸 하는데요. 이제 포지셔닝이란 거는 이제 생각하게 되면은 광고 지면에 어떤 지면을 우리가 노출을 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노출 지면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뭐 메인 페이지냐, 뭐 파워링크냐, 쇼핑 검색이냐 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말하는 노출 지면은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제 가격적인 경쟁면 측면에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 껴있을 때 더 효과적으로 이 상품이 돋보일 수 있느냐, 뭐 파워링크 같은 경우로 따지면은 우리가 어떤 이제 키워드 위치에서 어떤 순위 정도에 노출됐을 때 더 우리가 눈에 띌 수 있느냐라는 거를 저는 이제 노출 지면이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뭐 상품은 여러 개가 있죠. 뭐 가격도 있고, 뭐 썸네일도 있고, 뭐 이제 뭐 홍보 문구, 뭐 이벤트, 뭐 다양한 게 있는데, 이제 이런 거를 무작정 그냥 다 설정을 해놓고 그냥 상향 조정해서 뭐 상위권에 노출시키자. 아, 상위권 노출시키는 거 뭐 돌리다 보면 전환 잘 나올 것이다. 아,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어보고 많이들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상향 위치, 그러니까 상향 평준화 시켜서 저희가 위에 노출이 된다고 했을 때 상품이 많이 팔리는 경우는 이제 대부분 계속 뭐 기업이나 브랜드 입지가 확실히 다져져 있는 업체들은 그렇게 해서도 잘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대부분의 업체들은 그렇게 했을 때 계속 광고 비용 누수만 되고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노출 지면을 활용하는 첫 번째 기준은 가격이에요. 뭐 저희가 소비자라는 생각을 한번 바라볼게요. 이제 저희가 소비자라는 이미지로 보게 되면은 사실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뭘까요? 저는 당연히 가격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똑같은 어떤 키워드를 통해서 유입이 됐을 때 가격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더 우위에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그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1페이지 1순위가 어떤 제품을 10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도 이 비슷한 업체와 이제 이 비슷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건데 우리 제품은 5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원래 초기에는 1등은 이제 10만 원으로 팔고 있었고, 이제 2등 업체는 뭐 한 얼마라 할까요? 8만 원, 뭐 3등 업체는 한 11만 원에 팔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도 이제 이 위치에 들어가야 되죠. 왜냐면 저희의 경쟁 업체들이다 보니까. 그러면 저희는 이제 어디 들어가냐? 근데 저희의 제품 가격은 5만 원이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5만 원이라는 가격을 우리 지금 갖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경쟁 업체에 비해서 가격적인 경쟁력을 확실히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가격적인 경쟁력을 저희가 노출시킬 수 있는 거, 과연 1등을 시켰을 때 그게 노출이 더 잘 될까요? 아니면은 뭐 그냥 이 1, 2, 3등 밑에 있는 4등에 해놨을 때 잘 될까요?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저희가 돋보이기 위해서는 이 1등과 2등의 차이가 지금 가격대가 지금 되게 높죠. 2, 3등도 높고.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2, 3등 사이에 이 구간에다가 저희 5만 원 업체를 입찰을 해가지고 아마 넣을 것 같아요. 일단은 딱 봐도 뭐 일단은 뭐 브랜드가 정말로 막 특수한 브랜드가 아닌 이상은 가격을 봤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요? 5만 원이란 딱 가격이. 그럼 저는 일단 5만 원부터 들어갈 것 같아요. 뭐 꼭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일단은 저희가 유입을 받고 저희의 상품을 일단은 홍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고, 우리라는 브랜드가 있고 우리라는 홈페이지가 있다는 걸 일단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일단 이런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딱 여기 2등, 3등 사이에 이 5만 원 가격을 갖고 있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 상품을 입찰을 해서 제가 키워드 입찰을 해가지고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했을 때 뭐 전환이 많이 일어난다라는 걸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치만은 저희가 노출 지면을 봤을 때 확실히 경쟁적인 우위가 있고 경쟁업체에 비해서 우위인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저는 확실히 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이런 가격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제 썸네일이란가 이벤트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은 비싸더라도 우리 거는 뭐 2+1이다, 우린 두 개 사면 하나 더 준다 라고 했을 때 뭐 그런 거를 안 하는 업체에 저희가 밑에다가 업로드를 시킨다던가 위에다 게재를 해서 우리는 이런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 있다는 업체라고 좀 더 홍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감안을 하고서 고민을 하면서 이런 지면 위치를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딱 네이버로 봤을 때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뭐 파워링크 PC 버전, 뭐 파워링크 모바일 버전, 쇼핑 검색 PC 버전, 뭐 쇼핑 검색 모바일 버전이 있는데, 이제 이것도 뭐 다 지면 이제 구좌마다 이런 파워링크 구좌마다 쇼핑 검색 구좌마다 뭐 모바일 PC마다 이제 광고 구좌가 나오는 노출 위치는 다 다른데 이제 거기에 맞도록 저희가 노출 지면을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경쟁 업체보다 우리가 우위에 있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판단을 하고 더 돋보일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가지고 노출을 잡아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네, 그래서 포지셔닝 지면 위치를 잡는 팁으로는 가격 경쟁력, 제품 경쟁력, 우리 브랜드의 입지, 뭐 시간대 설정, 뭐 데이터를 통한 뭐 자리 선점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더 자세하게 알기 위해서는 너무 깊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과 브랜드 입지로 좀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게 잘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지금 전략적인 부분을 제가 막 이론적으로 파고들지 않고 어느 정도 키워드 검색 광고라는 거에 좀 이렇게 대입을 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쉽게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이제 시장 세분화라는 것은 저희가 키워드를 세분화해서 분류를 하자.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 세부 키워드를 분류를 통해서 효과를 더 잡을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보자가 이제 S, segmentation이고요. T, targeting은 표적시장 타겟팅인데, 아까 표적시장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차별화 전략, 집중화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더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캐치를 하고 거기 내에서도 우리가 더 효율이 잘 나왔던 부분을 잡아가면서 하는 거를 집중화 전략이라고 하고, 그리고 타겟 설정은 초반에는 너무 많은 걸로 타겟을 잡지 말고 대표적으로 모든 걸 잡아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데이터를 쌓은 걸 보고서 거기서 이제 세분화를 시키고 거기 내에서 또 타겟을 잡아서 진행을 했을 때 더 좋은 표적 시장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포지셔닝, 이제 노출 지면 활용이란 거는 이제 우리가 타 경쟁 업체들에 비해서 더 경쟁 우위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해보면서 그걸 대표적으로는 가격적인 부분, 제품적인 부분, 브랜드적인 입지 부분을 다 통해 가지고 경쟁을 우리가 했을 때 더 우위에 있을 수 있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에 노출을 잡아서 효율을 얻고 더 유입을 많이 끌어들이자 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전략을 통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이렇게 얘기가 많이 길어지고 좀 얘기가 뭐 많이 이렇게 뒤죽박죽 섞이긴 했는데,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키워드 광고, 검색 광고 많이들 진행하시고 뭐 매체도 네이버, 요즘엔 카카오, 뭐 구글 다들 많이 진행하시는데, 오로지 영상을 보시거나 공부를 하실 때 기술적인 부분만을 공부하거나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좀 마케팅적인 부분, 전략적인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대입을 해서 기업들도 하는 거, 우리는 왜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저희도 좀만 배우고 알아갈 수 있으면 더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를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판매할 수 있고 제공할 수 있도록 더 전략적인 부분을 많이 고민해 보시고 공부하시고, 거기다가 이제 테크니션인 부분까지 뭐 마케터를 통해서나 아니면 더 이제 직접 공부를 하셔가지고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은 아마 지금 어떻게 나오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광고비가 주구장창 나간다거나 광고비 쓰는 것에 대비해서 효율이 너무 안 나온다는 점은 조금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STP 전략을 통해서 이제 검색 광고 진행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강의는 이 정도로 제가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이제 다음 주는 이제 온라인 마케팅 믹스의 핵심 3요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이제 온라인 마케팅 믹스가 과연 무엇일까? 또 벌써 생소한 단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관련되어 있는 요소 중에서도 더 다양하게 있지만은 딱 제가 핵심 세 가지만 통해서 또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광고를 진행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잘 준비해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랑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혹시라도 오늘 영상을 봤는데 아, 너무 설명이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겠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여기 링크 밑에 제 뭐 연락처랑 뭐 메일 다 있으니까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그 광고 세팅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전략을 어떻게 나가면 더 좋을지에 대한 것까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한번 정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 댓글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이 문의해 주셔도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이제 첫 번째 교육을 이렇게 마치고 다음 주에 있을 온라인 마케팅 믹스 핵심 3요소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